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려주셨습니다. 이를 목격한 사람들 앞에 질문이 던져졌어요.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이 질문에 그들은 크게 두 가지로 응답했습니다. 이분이 그리스도이시구나 하며 믿은 사람도 있지만 이 자는 위험한 사람이구나 하며 고발한 이들도 있습니다. 자, 45절 46절 보십시오. 마리아에게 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이 그를 믿었으나 그 중에 어떤 자는 바리새인들에게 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알리니라. 여기서 알리니라라는 것은 고발했다는 뜻입니다. 바리새인들에게 알렸다는 것은 산헤드린 공회에 고발했다는 뜻입니다. 47절을 보십시오. 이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으고 이르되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이 공회가 산헤드린 공회입니다. 산헤드린은 함께 둘러앉는다라는 뜻을 가진 유대 최고의 권력기관으로서 70명 혹은 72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제사장이 의장이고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주회원들입니다. 산헤드린 공회는 로마 통치하에서도 사형 언도권과 같은 몇 가지 아주 중요하고 정치적인 권한을 제외하면 유대의 모든 입법권과 사법권을 쥐고 유대 사회를 다스렸습니다. 산헤드린 공회가 소집되었습니다. 그리고 안건은 이것입니다. 47절 후반부 오늘 설교의 제목과도 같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고백하고 예수님 앞에 엎드리고 예수님을 믿고 영접해야 하지요. 그러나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53절을 보시면 이날부터는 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니라. 목격자들의 증언도 믿지 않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했는데 이들은 귀가 닫혀 있으니 들어도 듣지를 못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제 귀를 열어주시옵소서. 제게 들을 수 있는 귀를 주시옵소서. 여러분, 동일한 말씀을 듣지만 은혜를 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참 재밌게도 동일한 말씀을 들었는데 오히려 아무 감흥도 느끼지 못하고 시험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의 영적인 귀를 멀게 하고 우리의 영안을 어둡게 하는 가장 큰 적은 교만입니다. 나의 지식, 나의 생각, 나의 힘, 나의 경험에 묶여있는 사람은 들어도 듣지 못하고 보아도 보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들을 귀 있는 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볼 수 있는 눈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최고의 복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이들은 왜 예수님을 죽이기로 모의했을까요? 두 가지 걱정 때문입니다. 48절 여러분이 다시 한번 읽어주십시오. 48절 시작. 예수를 그대로 두면 첫째는 모든 사람이 예수를 믿게 될 것이고, 둘째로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갈 것이라고 걱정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메시아로 믿으면 예수님을 왕으로 옹립하여 유대 왕국을 세우려고 하겠지요. 그러면 로마는 이를 반란으로 치부하여 진압하기 위해서 군대를 보낼 것이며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갈 것이다. 이것이 그들의 걱정의 맥락입니다. 그런데 정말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기에 이들이 나라와 민족을 걱정하는 발언일까요? 우리 땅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땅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토포스인데 영토라기보다는 장소를 의미합니다. 또한 이 단어는 어떤 집단이나 모임에서 어떤 사람이 차지하는 지위나 위치를 비유적으로 가리키기도 합니다. 우리 땅이란 산헤드린 공회에게 있어서 우리 땅이란 성전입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은 템플로 번역했습니다. 좀 더 비유적으로 말씀드리면 성전을 중심으로 이들이 거머쥐고 있는 지위와 위치, 즉 기득권으로 해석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민족이라고도 했지요. 여기에 민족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에드노스인데 이 단어는 국민, 민족이라고 해석하기보다는 피지배 계급의 백성을 뜻하는 것으로 보는 것이 더 좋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민족이라는 것은 우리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사람들이라고 해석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우리 땅과 민족을 보면 뜻이 선명해지지요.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라, 이 말은 나라와 민족을 염려해서 하는 말이 아니라 자기들의 기득권이 흔들릴까봐, 자기들의 기득권을 빼앗길까봐 걱정하는 것입니다. 애국, 애족심이 아니라 시기, 질투심이었습니다. 이들은 겉으로는 종교 지도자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그들은 사실상 정치인들이었습니다. 사람들의 인기가 예수님께로 넘어갈까봐, 사람들의 마음이 예수님께로 넘어갈까봐 그들은 조바심을 냅니다. 그들이 우려한 것은 민중과 예수가 결탁하는 것입니다. 민중과 예수가 결탁하면 필연적으로 로마와 충돌을 일으킬 수밖에 없겠지요. 산헤드린은 그런 사태를 원하지 않습니다. 구한말에 그리고 일제강점기에 나라의 주권과 민족의 독립을 위해서 목숨을 던진 분들이 있는 반면에 의병이나 독립운동가들을 폭도 혹은 테러리스트라고 치부하며 마뜩찮게 여긴 자들도 있었습니다. 일제에 빌붙어 살던 친일파들은 민족의 독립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기득권을 잃을 수 있으니까요. 그들이 원하는 것은 일제에 부역하여 자기들의 이익을 극대화하고 호의호식하며 자자손손 권세를 누리는 것이었습니다. 자기들의 땅, 자기들의 지위와 위치, 자기들의 사람들, 자기들의 지배력을 계속 유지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독립운동을 방해하고 독립투사들을 밀고 했으며 독립지사의 가족을 괴롭혔습니다. 해방 후에도, 정부가 수립된 이후에도 우리는 안타깝게도 친일을 청산하지 못했지요. 그래서 친일파들이 계속 권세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들이 계속 권세를 유지하는 결과 우리의 현대사는 비틀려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3.1절에 일장기를 거는 목사가 나오는가 하면 자기는 친일파가 되겠다고 헛소리를 하는 도지사도 버젓이 있는 지경에까지 왔습니다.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들의 주님은 하나님이 아니라 로마 황제였습니다. 왜냐하면 대제사장을 하나님이 임명하는 것이 아니라 로마의 황제가 임명했거든요. 자, 황제의 임명을 받은 대제사장, 누구 눈치를 보겠습니까?
현 대제사장인 가야바도 로마가 임명한 사람입니다. 그 직전 대제사장인 안나스는 가야바의 장인이었는데 이 안나스는 로마에게 좀 까칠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로마는 안나스를 해임해버리고 가야바를 대제사장의 자리에 앉힌 것입니다. 가야바가 누구를 주로 섬겼겠습니까? 누구의 뜻을 따르며 어떤 결정을 할지 우리는 충분히 짐작할 수 있지 않습니까? 자, 가야바가 뭐라고 결론을 내립니까? 49절, 50절을 여러분 읽어주십시오. 시작.
그 중에 한 사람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하였으니.
자, 가야바의 이 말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대를 위해서 소를 희생시켜야 한다는 말이죠. 이게 종교인의 말입니까? 정치인의 언어지요. 백성의 영적 아비여야 할 대제사장의 입에서 나올 소리가 아니지요. 율법의 정신을 망각했습니다. 율법은 생명을 소중히 여깁니다. 특별히 가난한 자, 약한 자를 존중하고 배려합니다. 하나님은 한 생명 한 생명을 매우 소중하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대제사장은 어떠해야 됩니까? 그 하나님의 뜻을 받들고 그 뜻을 대변하여 사람을 살리는 직분이 대제사장의 직분입니다. 그런데 그의 입에서 대를 위해 소를 희생시켜야 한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정치인의 워딩일 뿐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절대 숫자에 속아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생명은 숫자나 어떤 그 세상적인 가치로 치부할 수가 없습니다. 1만 명의 생명과 한 명의 생명은 동일합니다. 1만 명의 생명을 위해 한 명의 생명은 희생해도 좋다는 것은 사탄적인 생각입니다. 하나님은 다수의 이익을 따라 판단하고 효율성을 따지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즉 약자의 하나님이시며 한 명 한 명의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자, 그런데 이 말도 안 되는 발언, 이 너무나 정치적인 대제사장의 이 언급이, 이 발언이 구속사적으로 볼 때 예언이었습니다. 자, 51절과 52절을 여러분 읽어주십시오. 51절, 52절 시작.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 해의 대제사장이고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로라.
아멘. 미리 말함이로라. 미리 말하는 게 뭡니까, 여러분? 예언이지요. 요한 사도는, 요한의 저자인 요한 사도는 이 대제사장 가야바의 이 말을 예언으로 들었다는 거예요. 예언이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가야바는 정치적인 생각에서 이야기를 했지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말은 구원사적인 예언이 되었습니다. 자, 요한복음 1장으로 한번 가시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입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에는 세례 요한의 예언이 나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아멘. 예수님이 세상 죄를 위해서 희생양이 되심을 세례 요한이 예언한 것이죠. 자, 여기서 여러분 질문 드리겠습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을 제사 지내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그렇죠. 대제사장입니다. 요한복음 후반부에 가면 가야바에 의해서 예수님이 희생양으로 넘겨지지요. 구속사적인 진리입니다. 자, 다른 곳 한 번 더 찾겠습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입니다. 오늘 본문 11장 그 다음 장인 12장 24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잘 표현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희생양으로 오신 거예요. 땅에 떨어져 죽기 위한 한 알의 밀로 오신 거예요. 하나님은 놀랍게도 이 엄청난 일을 가장 불의한 자의 입을 통해서 증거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가장 불의한 자의 손에 맡기셨습니다. 여러분, 가야바는 누구일까요?
우리는 믿었으니까 절대 아니겠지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그리스도를 알기 전에 우리의 모습이 가야바의 모습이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죽음에 가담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희생양이신 어린 양 예수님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땅에 떨어져 죽으신 하늘의 밀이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았을 뿐입니다. 우리가 가야바였습니다. 다시 11장으로 돌아와서 52절을 다시 보시면, 또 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러라. 아멘. 예수님의 희생은 단지 유대 민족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들, 누구입니까? 이방인들, 그리고 저와 여러분, 우리를 위한, 전 인류를 위한 대속적인 희생이었음을 예언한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0장에서 예수님은 자신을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주님은 목자이신데 착한 목자이십니다. 착한 목자는 얼마나 착하냐 하면 양들을 위해 목숨을 버리는 목자입니다. 우리 중에 개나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 있죠. 개나 고양이가 이쁘지요. 그러나 아무리 예뻐도 개를 위해서 목숨을 버릴 분들은 없으실 것입니다. 고양이를 위해 자기 목숨을 버릴 사람은 없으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목자 예수님은 양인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어요. 과분한 사랑이라고 표현할 수도 없는 정말 설명이 불가능한 사랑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희생양 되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주님, 하늘의 밀알이 되어 땅에 떨어져 죽으신 주님, 믿으신다면 이 질문이 생겨야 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그 질문이 들어야 됩니다. 그 말씀을 믿는다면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리신 나의 희생양이 되신 주님이시고 하늘의 밀알처럼 땅에 떨어져 죽으신, 그래서 나를 살리신 주님이심을 믿는다면 우리는 질문해야 됩니다. 스스로에게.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거기에 대한 답을 오늘 54절이 이렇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54절 말씀 여러분 읽어주십시오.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유대인 가운데 드러나게 다니지 아니하시고 떠나 빈들 가까운 곳인 에브라임이라는 동네에 가서 제자들과 함께 거기 머무르시니라.
아멘. 예수님의 이 행동 자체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입니다. 이게 상징입니다. 예수님이 빈들 가까운 에브라임으로 가셨습니다. 이게 중요한 상징이 담겨있는 행동인 거예요. 여러분, 저는 성지순례 때 빈들에 가보았습니다. 빈들은 어떤 곳일까요? 빈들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땅입니다. 결실하지 못하는 땅이에요. 그래서 어떤 이들은 불임의 땅이라고 말했습니다. 빈들 가까운 곳에 에브라임이란 도시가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가깝다는 것은 거리적으로 가깝다는 의미도 있지만 여기에 해당하는 헬라어 ἐγγύς는 거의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거의. 그러니까 우리가 가까운 친척이라는 말을 쓰는 것은 위치적으로 거리적으로 나와 가깝다라는 의미보다는 그 친한 친척 혹은 혈통적으로 피적으로 매우 가깝다, 거의 비슷하다라는 뜻으로 쓰지 않습니까? 빈들 가까운 곳인 에브라임이라는 것은 거의 빈들이라고 봐도 무방한 도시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에브라임의 뜻을 혹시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에브라임은 두 배로 얻음. 그래서 거기서 나온 뜻이 풍성하다, 창성하다, 열매를 맺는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빈들과 너무나 대조적인 이름 아닙니까? 이 대조가 예수님의 사역, 예수님의 사명, 예수님의 비전의 상징입니다. 빈들 같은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우리에게 전해주시고 가난하고 고독하고 외롭고 병든 사람들을 긍휼히 여겨주셨고 죄인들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님, 나를 위해 희생양 되시고 한 알의 밀이 되셔서 땅에 떨어져 죽으신 주님. 그런데 그 죽음은 두 배의 결실, 풍성한 결실, 열매로 우리에게 맺어졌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음이 그 열매입니다. 우리들이 어떻게 하겠느냐? 이 질문에 믿음으로 응답한 이들이 있습니다. 빈들과 가까운 조선 땅에, 이 불신의 땅에 복음과 예수님의 사랑을 가지고 들어온 선교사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한 알의 밀알처럼 땅에 떨어져 죽었기에 오늘날 우리가 이 풍성한 열매를, 아름다운 결실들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어떻게 하겠느냐? 지금도 빈들과 같은 선교지에 나가 헌신하는 선교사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협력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은 비록 불모지 같은 빈들 같은 땅일지라도 그분들이 한 알의 밀이 되어 그 땅에 떨어져 죽으면 하늘의 열매를 맺을 줄로 믿습니다. 에브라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역시 이 질문을 하고 응답해야 됩니다. 우리들이 어떻게 하겠느냐? 우리들도 예수님처럼 살고 예수님처럼 사역하고 예수님의 비전을 품읍시다. 오직 예수님과 십자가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떨어지는 한 알의 밀알이 되십시다. 지금 우리의 삶이 빈들 같을지라도 이 빈들 끝에 에브라임을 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믿음의 사람으로 예배자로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지금 나의 가정이 빈들 같고, 지금 우리 교회가 빈들 같고, 우리나라 우리 사회가 빈들 같을지라도 우리가 예수님처럼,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복음 전하는 선교사들처럼 빛과 소금이 되어 작은 예수로 살아내기를 포기하지 않는다면 에브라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빈들 끝에 반드시 주님이 주시는 에브라임이 있을 줄을 믿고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주의 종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